It's Tornado Retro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It's raining way. Hallelujah, it's raining wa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잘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진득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 서플 잘못 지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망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Barrack 찍기 귀찮아서 생더블로 넘어가는 슈퍼 김영진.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Barrack 찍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생더블 할게요 그냥. 네, barrack 찍기 귀찮아.
작전 준비 완료.
어? 서플 위치 맞네? 나있다.
그렇게 하죠.
뭐 뭐 뭐 뭐 뭐.
명령을 내리시죠.
나가야 돼.
명령을 내리시죠.
원서치 되면 그냥 오열 때린다 진짜로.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느껴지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끝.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어 뭐야?
듣고 있습니다.
뭐야? 배럭 더블이야? 배럭 더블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안 나?
알겠습니다. 끝. 예, 대장님.
뭐야? 아 씨발 가스 가스 왜 쉬고 있어? 근데 안 때려! 아 나 씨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배럭 더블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안 나?
듣고 있습니다.
뭐지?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플 좀 봐야겠다 이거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마린.
작전 준비 완료. 명령
Tomorrow, tomorrow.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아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발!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씨발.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대기. 됐다. 아.
사령관님,
한 마리 찍을 거야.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아 명령을 내리시죠.
shit the fuck. 잡았어야 돼. 밥 먹고 나니까 집중이 안 되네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장님.
흠흠흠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뭐랄까요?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대장님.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예,
골리앗 가동.
목표 설정. 갑니다.
마누라 본부.
예.
마누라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아, 고치라니까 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이동.
목표 확인 완료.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마누라 본부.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내리시죠. 예, 갑니다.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업그레이드 완료.
예.
명령 확인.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대장님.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예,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목표 설정. 목표 설정.
통신 개시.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탐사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훌륭하군요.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어 씨발.
훌륭하군요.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수신.
업그레이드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안전띠 채우세요.
시스템 작동
목표 위치는
아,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반갑습니다.
아, 씨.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뭐야, 부대경 왜 이래.
주십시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완료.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중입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수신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주십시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훌륭하군요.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Supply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정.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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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동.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갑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골리앗 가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시스템 작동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갑니다.
통신 개시.
전진 앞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알겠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 뭔가 좀 애매한데. 아, 이 느낌이 아닌디. 졸라 애매한데. 왜 차이가 얼마 안 나지? 뭐지? 생더블이랑 배더블 이렇게 차이가 안 나지? 내가 이상한 건가? 느낌이 별론디. 왜 일로 왔을까?
업 차이가 너무 심하다. 내 공이업 됐네. <clears throat> 공이업이 졸라 빠른데 공삼은 늦게 찍었네. 탱크를 잘 뽑네. 하이트 한 마리 뭐야? 왜 이렇게 많아? <clears throat> 일꾼이 너무 많다. 아 뭐야 자막 뭐야. 아씨. 아.